세계는 지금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과 협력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염가스 방출을 줄이고 더 깨끗한 지구를 원하고 있습니다. HEAT PLUS 난방 필름은 깨끗한 전기에너지를 사용하는 시스템으로 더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HEAT PLUS는 원적외선 난방필름 전문 제조 유통 시공업체인 주식회사 세기센트리가 만들고 있습니다. 친환경 녹색 성장 기업인 세기센추리는 다년간의 노하우와 신뢰를 바탕으로 난방필름 최고의 명품 HEAT PLUS를 제조 판매하는 신뢰의 기업입니다. HEAT PLUS는 우수한 품질과 성능으로 세계 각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품질 및 인증 절차가 까다로운 일본에 우리나라 최초로 그리고 유일하게 수출 중입니다. HEAT PLUS는 러시아 강제 인증서인 고스트 인증서와 제품의 안전, 건강, 환경, 소비자 보호와 관련된 ISO 9001, ISO 14001, RoHS, CE, CEEC, UL, JET 등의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친환경 건강난방 필름 HEAT PLUS의 여러가지 장점을 소개합니다. 경제적입니다. 부분 난방이 가능하며 유지 보수 비용이 필요 없습니다. 편리합니다. 각 방마다 설치된 온도 조절기로 간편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다회로 조절기 및 중앙 집중 장치로 수십 개 방의 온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참 좋습니다. 다량의 음이온이 방출되며 정확한 시공 시 새집 증후군, 전자파가 없어 인체에 무해합니다. 시공이 간편합니다. 바닥을 뜯어내지 않고 깔기만 하면 됩니다. 시멘트 바닥에 바닥 면적만큼의 단열재를 시공하고 테이프로 접합 부분을 이은 후 HEAT PLUS를 바닥 면적의 90% 수준으로 설치 및 시공합니다. 전기선 연결 및 통신 공사를 함께한 후에 마감재 보호대를 설치하고 데코타일이나 장판 마감을 합니다. 물론 강화마루 시공인 경우 보호대가 필요 없습니다.
HEAT PLUS는 안전합니다. 만약 순간적으로 많은 전류가 흐를 경우 전원 차단기가 우선 작동하여 어떤 난방 방법보다 안전합니다. 조용하고 깨끗합니다. 소음이나 운전음, 진동이 전혀 없고 집먼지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반영구적입니다. 구조가 단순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세기센추리는 재질과 폭의 넓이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며 세계 각국의 전력 규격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는 업계 선도 기업입니다. 난방필름 HEAT PLUS는 인체에 유익한 원적외선 방사로 공기 정화, 통증 완화, 숙면작용, 세포조직 활성화, 탈취, 항균 및 제습 효과를 발휘하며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여 미용 효과도 높습니다. 혈액순환에도 좋아 실내에서 자연의 휴식 그대로 건강한 삶을 누리게 합니다. 건강난방필름 HEAT PLUS를 어느 곳에 설치하면 좋을까요? 호텔, 콘도미니엄, 아파트, 빌딩, 사무실, 음식점, 카페, 펜션, 방갈로, 병원, 기숙사, 교회, 성당 등 전기가 들어오는 곳에는 어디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세기센추리 HEAT PLUS는 친환경 웰빙 시스템 원적외선 난방 필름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조기술 노하우와 시공 경험을 바탕으로 소비자에게 신뢰받는 기업이 되고자 하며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고객 제일주의 기업으로 성장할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제적이고 편리하며 안전한 전기에너지를 이용한 HEAT PLUS로 편안한 생활을 누리십시오. 즐기세요. 친환경 난방필름 HEAT PLUS 세기센추리.